네, 안녕하세요. 8월 22일 EX 모닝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프로님께서 브리핑 진행해 주셨고요. 고야 dominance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방송이 잘 나오고 있겠죠? 네, 혹시 안 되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요. 고야 dominance 확인해보면 마이너스 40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0점인데 전보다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전 저점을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52로 확인이 되는데 다음에 나올 점수들이 마이너스 52보다 하락한 점수로 나오는지 아니면 이 마이너스 52를 지켜주고 상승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가 확인을 하기에는 살짝 멈춘 것이 아니죠? 네, 다행입니다. 네, 멈춘 걸로 보여서 잘 진행이 되고 있네요. 테더 dominance 다시 설명드리면 테더 dominance의 상승은 이다. 그래서 top 10에서도 자금의 이동이 있었구나. 이다. 그래서 top 10에서도 자금의 이동이 있었구나. Alt dominance 같은 경우는 좀 잡음이 많아서 이걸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죠. 상승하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승했다가 언제부터 좀 잡음이 많았지만 추세상 완전히 이 저점을 좀 잡음이 많았지만 추세상 완전히 이 저점을 깨는 하락은 이제 나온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8시에서 9시 넘어가는 요때 하락이 나와서 9.18 점유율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alt dominance 또한 하락으로 좀 전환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고야 시그널 확인해 봐야겠죠. 밑에 고야 시그널은 초록색과 그러니까 시그널만 보고 이제 진입을 하시는 건 맞는데 어느 정도 차트의 추세를 따라가면서 분위기를 파악 잘 하시면 좀 거래가 쉬우실 겁니다. 그 다음에 브리핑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나스닥 음봉, 니케이는 음봉, 항생 음봉, 홍콩 음봉, 코스피 음봉 마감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시장이 음봉으로 하락으로 마감을 한 굉장히 안 좋은 상태죠. 그리고 금선물 같은 경우 음봉, 국제 유가도 음봉으로 마감된 모습. Dominance, market dominance죠. Dominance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과 alt에서 비트와 테더 쪽으로 소폭 좀 많이 이동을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더와 alt에서 이 점유율이 많이 빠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영국, 캐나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모두가 전쟁을 원하고 있습니다. 경제의 어려움을 회피하고 정치인 본인들의 이득만을 생각하는 아주 악한 모습. 전쟁을 통해 부정한 자금 세탁과 인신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실상이라는 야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쟁이 안 끝나죠. 비록 몇 년의 시간일지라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에게 전쟁 중단은 필요한 상황이며 이를 위해 친러시아 성향의 새로운 우크라이나 지도자가 나와야 합니다. 오늘 내일 시장 공포 분위기에 극한을 달릴 수 있습니다. 야수의 심장이 필요한 시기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프로님께서 말씀하시는 야수의 심장이 굉장히 좋은 타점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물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 지금 오늘과 내일 주의하시면서 잘 보시면서 밑에서 좋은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뒤에 말씀을 해주십니다. 보시면 되고요. 왜 제 방송은 멈춰 있을까요? 잠시 비트코인 보기 전에 점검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시는 분들 방송 잘 나오나요? 댓글 한번, 채팅 한 번만 쳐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진행을 할게요. 네, 비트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가 현재 스마트라인 기준으로, 스마트 차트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스마트라인과 고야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 고야라인 밑으로 내려가 있고 RSI 라인 0점보다 밑으로 내려가 있는 그림 나오고 있죠. 시그널 SS 확인이 되고 프리미엄 차트 상에도 여기 S3 시그널 확인이 되면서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S3 시그널이 떴고 그 뒤로 고야라인 맞고 하락하고 고야라인 위로 살짝 올라왔다가 시그널 바뀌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꼬리 나오고 음봉 떨어지면서 다시 고야라인 밑으로 저항받고 하락하고 다시 고야라인 터치되고 하락하고 이렇게 타점이 세 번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잘 나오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브리핑 해드렸던 시간이 이 시간이죠. 8월 19일 9시 이때 브리핑을 해드렸었고, 이때 이제 고야라인 위로 살짝 올라가는 그림이 있었지만 어쨌든 하락 쪽으로 조금 관점으로, 하락의 관점으로 조금 봤었던 그림이고요. 그리고 나서 음봉 나오면서 고야라인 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랬을 때 지지선 체크했던, 그러니까 앞에 있던 이 몸통 자리쯤이죠. 요 자리쯤에서 지지가 나오고 올라갔지만 여기에 고야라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야라인 저항받고 또 내려오고 이런 그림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받고 내려올 때 음봉으로 이렇게 조금 세게 떨어진 모습이죠. 이게 어제 저녁 11시 23시의 캔들인데 1%, 1.3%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여기 지지선으로 체크했던 11만 4,070짜리 이 자리를 뚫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자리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으로 저항선으로 변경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경을 해주고 조금 더 유효해 보이는 자리는 아무래도 이 자리죠. 그래서 여기 자리 같은 경우는 제거를 해주셔도 되고요. 두께를 좀 얇게 체크를 해서 남겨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요 밑에 지지선이 형성이 되고 있는 그림인데 사실 큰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지금 하락의 방향성이 세기 때문에 현재 캔들에서 또 현재랑 다음 캔들에서 이 위로 올라가 줄 수 있지만 하락의 방향성이 있어서 또 깨고 내려갈 것으로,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지지선을 조금 더 체크를 하시는 게 좋겠죠. 여기는 그냥 흰색으로 우선은 남겨두도록 할게요. 자, 브리핑 읽어보면 과거 브리핑에서는 장대 양봉으로 11만 7,750달러 회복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11만 1,660달러 근처 지지까지 열어놓고 보시는 것이 좋다. 11만 1,660달러가 여기에요. 여기까지 열어놓고 보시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11만 7,750 여기를 회복하지 못했죠. 장대 양봉으로 회복하지 못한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지금 이 11만 1660짜리 위협하고 있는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황입니다. 말씀대로 11만 1660달러 거의 다가가고 있는 모습. 제가 세력이라면 11만 1660달러 강하게 이탈하는 그림을 그리고 이것을 그냥 터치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아주 세게 이탈을 해서 패닉 셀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개미들의 멘탈을 터트릴 것입니다. 개미들은 이런 가격대에서 무너지는 것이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여지고 그것을 보고 트레이딩하기 때문에 이런 패닉 셀이라든지 하는 뭐 손절가가 나간다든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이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더 하락을 시킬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야수의 심장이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자리는 10만 8,890, 10만 8천이면은 굉장히 밑에인데요. 여기 자리가 나올까 싶죠. 그렇지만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면서 여기 자리 구간에 매수를 걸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깨지면 그때 보셔도 됩니다. 11만 1660짜리 깨지면 그때 밑에다가 걸어 놓으셔도 무관해요. 그리고 10만 8,890짜리도 있고 10만 650, 그리고 정말 안 왔으면 좋겠지만 9만 7천 달러, 9만 7천, 비트코인이 9만 7천 달러가 된다라고 하면 쉽지 않겠죠. 자, 마지막 신호는 스마트와 프리미엄 모두 숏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시그널 나오기에 여러분들 마음이 덜 불안한 거다. 그런데 결국 신호대로 매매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이번 불장 비트 최소 목표치는 13만 6천 달러, 최고는 17만 3,700에서 20만 달러까지 예상이 되는 비트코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하락을 하겠지만 여기에서 여기 위에서 말씀해 주시는 멘탈을 터트리는 이런 멘탈을 이제 잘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멘탈 잘 잡고 떨어질 때 딱 잡아서 위에 13만 달러 혹은 17만 달러 혹은 20만 달러에다가 매도를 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에 100%는 없습니다. 확률이 높으냐 낮으냐만 있다. 언제나 급락을 대비해 싸게 사실 수 있는 현금 20에서 30%는 꼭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네, 비트코인 여전히 숏 방향이고요. 오늘이나 내일 정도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그널 SS 나오고 있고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고 캔들도 0점보다 밑에 고야라인 기울기가 잘 나와주면서 하락으로 예쁘게 가고 있는 모습이죠. 숏으로 잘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3 시그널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전 지지저항선 보게 되면 브리핑 해드렸던 시간이 이 시간입니다.
이 시간 8월 19일 9시 이 시간 브리핑을 해드렸었고, 위에 막아놨던 저항선 구간 뚫지 못하면서 그대로 저점을 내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지선이 살짝 내려갔었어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다시 올라올 때 이 저항선 터치하지 못했죠. 그러면 고점을 낮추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당연히 고점을 낮추면 저점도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 일반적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횡보할 수도 있지만 횡보하게 되면 위아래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또 저점을 깨고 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4,115달러 구간에서 지지받다가 지지를 5시간 정도 받았었네요. 지지를 받다가 깨고 내려오는 현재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면 저항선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변경을 해주신 후에 유효한 자리들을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 남겨놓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얇게 변경해서 남겨놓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지지선 현재 4007에 지지선 있고 그 다음 3900짜리, 여기는 김프로님 말씀해주신 자리입니다. 3900짜리까지 있는 모습이죠. 하락한다면 여기까지도 이 파동상 3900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숏으로 진입했다. 그러면 익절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브리핑 읽어보면 4259달러 이탈 시 속도감 있게 밀릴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4259달러가 요 정도 여기를 이탈하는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이탈하면 속도감 있게 쭉 빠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여전히 쉬어가야 할 자리로 4007에서 4009달러 여기가 제일 좋아 보인다. 여기 4259달러, 그러니까 예상하는 그림은 이거였던 거예요. 4259달러를 이탈했어요. 이탈을 하면서 캔들이 이 밑에서 형성이 되면서 속도감 있게 쭉 하락을 합니다. 어디까지? 4007까지. 그러면서 여기서 잠깐 쉬는 거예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리는 그림이 일단은 좋아 보이는 그림. 그러니까 앞으로 상승할 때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하락을 하는 거거든요. 그냥 마냥 상승하게 되면 이 힘이 빠져서 올라가지 못해요. 크게 오르지 못하니까 내려가서 힘을 모았다가 다시 올리는 그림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쉬어가는 자리로 4007에서 4009가 제일 좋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고, 이 하락으로 가는 길에 4140달러 지지가 있는 모습이다. 4140달러.
여기죠? 여기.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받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지 받았는데 지금 뚫렸어요. 그래서 이 지지는 뚫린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시황 예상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4,136달러 이탈 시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된다. 그렇게 되면 3,871과 3,560, 3,400달러에서는 야수의 심장으로 분할 매수가 좋아 보인다. 4,136달러 이탈 시 장대 음봉이 나온대요. 요 자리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탈했을 때 여기 이탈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면 장대 음봉이 나오겠는데요. 여기서 쭉 장대 음봉 나오면서 요 3871, 3560, 3400짜리까지 하락할 수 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야수의 심장으로 분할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방송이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행입니다. 지금 약간 해소가 된 것 같은데.
제가 방송을 뭔가 최근에 방송을 할 때마다 문제가 생기죠? 무슨 일일까요? 오늘 브리핑 내용이 아주 중요한데 지금은 좀 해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다시 문제가 생기면 말씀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인터넷 변경을 좀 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XRP 볼게요. XRP 보게 되면 네, 감사합니다. XRP 보게 되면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고 SS 시그널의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상 S2 시그널 나오면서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L2 나오면서 사실은 여기서 타점 잡아서 롱 포지션 진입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이 짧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9시에 브리핑 해드리면서 여기서 롱을 보실 수 있는데 분위기가 너무 하락의 분위기가 크기 때문에 만약에 고야라인에서 진입을 한다라고 해도 짧게 수익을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을 거예요. 바로 S2 시그널 나오면서 하락을 한 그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 브리핑 해드렸던 시간이 이 시간이네요. 이 시간 브리핑을 해드렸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지지받고 이때 고야라인 지지받고 올라갔지만 짧게 상승하면서 한 1% 조금 안 되는 퍼센트로 올라갔다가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고야라인 뚫고 하락을 했죠. 그리고 여기 고야라인 저항선이 있었던 모습이고 지지선 체크해놨던 구간을 장대 음봉 나오면서 뚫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해당 지지선 같은 경우 저항선으로 변경이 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자리 체크를 해보자면 여기 구간으로 생각하시면 사실 같은 자리거든요. 그래서 한 개는 지워주셔도 될 것 같아요. 밑에 것을 지우고 2.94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브리핑 읽어보면 시황 여전히 동일하다. 조정 목표치는 2.4달러 근처래요. 이 중간 지지 자리들 중에 제일 중요한 자리는 2.768 여기 이게 중간 지지자리 역할을 해주는 여기가 바닥이 아니고 중간 지지입니다. 그럼 내려가면 2.4까지 열어놓고 보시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여기 구간. 그리고 마지막 말씀드린 대로 현재 시황 말씀드린 대로 조정 진행 중에 있고 시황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조정 목표치 2.4달러 근처인데 중간 지지 2.769, 2.67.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자리는 2.769하고 2.67 그리고 2.4달러 이렇게 세 자리가 되겠고요. 밑에 보시면 꼬리잡기 자리가 더 있어요. 더 밑에까지 내가 매수를 해둘 수 있다 라면 요거까지 섞어서 6개로 분할해서 하시면 되겠고 밑에다가 조금 더 많이 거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일 낮은 2.352 자리에다가 제일 많이 매수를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만약에 숏으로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 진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요런 구간들에서 한 번씩 끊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도지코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 보게 되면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SS 시그널 확인이 되고 있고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 차트상의 시그널 S2 시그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해보면 브리핑 해드렸던 시간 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지선 체크를 해서 이렇게 봤었는데 지지선 요 구간에서 살짝 횡보를 하는 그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횡보를 하고 올리면 좋았을 위치이지만 시장의 분위기가 계속 안 좋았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어제 분위기가 계속 안 좋았었죠. 하락의 분위기로 아주 타점이 예뻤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서 숏으로 여기가 여기예요. 네, 그쵸? 여기서 숏으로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수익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제 수익 인증 올린 걸 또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저의 진입 방법은 어쨌든 고야 라인에서 진입해서 이렇게 하락으로 시그널대로 거래를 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 지지선 체크해 놓은 구간, 그러니까 지지선 뚫고 내려가면서 여기가 저항선이 됐죠. 저항선이 됐을 때 올라오면서 저항을 받았어요. 한 5시간 정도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지지선 있었는데 그 구간 또 뚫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를 또 저항선으로 이 자리는 변경이 되었고, 그리고 나서 지지선 체크했었는데 이 지지선 현재 지지를 받고 있으나 뚫릴 것처럼 하는 모습이죠. 0.21 중요한 자리인데 이 구간을 뚫을 것 같은 현재의 캔들 모습입니다. 이렇게 침범하는 그림이 나왔죠. 그리고 현재 분위기가 하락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뚫릴 것으로 조금 더 예상이 되는 것 같고요. 고야라인 근처에서 매수해서 숏으로 보시면 되는데, 너무 고야 라인 기울기가 나와서 진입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7입형에서 한번 매수하시고 고야 라인에서 한번 매수하시고 이렇게 분할해서 매수하시면 또 괜찮은 타점을 찾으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리핑 읽어보면 이전에는 0.21달러까지 열어놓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현재 0.21달러 잘 왔어요. 그리고 미래 0.208달러가 마지막 지지자리래요. 0.208 체크 한번 할게요. 여기가 지지자리가 된다. 그러면 여기 0.21 자리는 얇게 변경을 해주고요. 여기 0.208을 조금 더 중요하게 바로 밑에예요. 여기 밑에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자리 깨지면, 만약에 이 자리가 깨지면 0.19, 0.19 여기네요. 체크할게요. 0.19, 그리고 0.19인데 여기 자리까지도 갈 수가 있다. 두껍게 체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0.19 체크했고요. 밑에 0.118 사이에 자리 하나 있는데 요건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 중복선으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지지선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지선들도 보시면 좋지만 목표치가 어디냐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을 때 0.19가 현재 목표치다. 그리고 0.156까지도 야수의 심장 자리가 되겠습니다. 꼬리잡기 0.208에 있네요. 0.208. 이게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도 매수해도 괜찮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 분위기가 앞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리플 같은 경우는 더 하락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 여기가 이제 단기적인 저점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 물론 0.19까지 열려 있습니다. 0.156도 보시면 좋지만 조금 이 지지 구간이 짧죠. 그래서 이럴 때는 0.208 충분히 뚫릴 수 있다. 이거 그냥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다 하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장의 상향을 잘 파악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글들은 중요한 시기인 만큼 제발 제가 글 쓴 시간만큼 1시간 이상 여러분들의 시간 투자하셔서 정도 계속해서 보셔야 합니다. 브리핑이 진짜 저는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없다면 사실 시그널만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건 맞는데 너무 이 시그널에 매몰이 되다 보니까 조금 큰 게 안 보여요. 그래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죠. 숲을 보고 그 다음에 나무를 보시면 좀 트레이딩 쉽게 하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 그 숲을 이제 보여주시는 게 이런 브리핑입니다. 그래서 여기 진심이 느껴지시죠? 제발 제가 글 쓴 시간만큼 여러분들의 시간 투자하셔서 정도 계속해서 보셔야 된다. 이 글은 투자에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글입니다. 선택을 잘 하셔서 수익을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몫이고 실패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투자는 첫 번째가 뭐다? 본인의 선택이다 라는 거. 그것이 투자로서 가져야 할 기본의 덕목 중에 첫 번째가 되는 것입니다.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고야 차트와 함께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